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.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
완벽한 한 발을 위해 일발장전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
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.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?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.
격발.
와, 성공했어! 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완벽한 한 발을 위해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
와, 성공했어! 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완벽한 한 발을 위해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
와, 방금 너무 근사한 일격이었는데? 관리자님에게 우수한 평가를 받을 수 있겠어.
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일발장전 집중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
와, 성공했어! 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완벽한 한 발을 위해. 격발. 안심해라.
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. 하지만 아직 부족해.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.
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
와, 성공했어! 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완벽한 한 발을 위해. 집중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집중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집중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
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
와, 성공했어! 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완벽한 한 발을 위해 집중. 일발장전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일발장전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집중.
와, 성공했어! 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완벽한 한 발을 위해 집중. 일발장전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
와, 성공했어! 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완벽한 한 집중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
고통은 없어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
와, 성공했어! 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완벽한 한 방을 위해 격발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격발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격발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
와, 성공했어! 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완벽한 한 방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 격발. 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